칠십삼 년 전 이 주일 새벽 네 시에 육이오 전쟁이 발발됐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생겼죠. 오늘 그 육이오 같은 전쟁은 다시 생겨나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육이오의 정신을 또 한 번 상기하면서 더불어 모든 이 죄악의 큰 본에 가 있는 사탄과 마귀와 죄와 죽음의 역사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의 영광과 약속을 다시 한번 가슴속 깊이 생각해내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상기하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죽음을 이기신 주님의 품 안에서 또 하늘에서 이 예배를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드리는 하늘 영광의 보좌에 함께 계신 우리 임영순 권사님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어제 우리 권사님 세상에서의 나그네 같은 삶을 다 마치시고 우리 모두의 믿음의 어머니이시고 사랑의 어머니이신 귀한 소중한 믿음의 영웅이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마지막 가족들과 천국 환송 예배와 더불어 마지막 인생에서의 가장 거룩한 절차를 주님 앞에 마지막 통과 의례로 보내드리면서 저희들은 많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함께 울고 함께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렸습니다. 칠십팔 평생 인생의 마지막에 있음을 기억하라죠. 종말에 있음을 기억하라. 육이오를 상기하고 기억하듯 우리 인생도 마지막에 있음을 기억하라. 예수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라.
메멘토 모리 합니다. 마지막이 있죠. 죽음이라는 허무가 모든 것을 삼킬 때 그 마지막에서 우린 진정한 새로운 출발을 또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됩니다. 참 귀한 어머님, 정말 소중한 분, 마지막 주님 앞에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주님 앞에 갔습니다. 우리 인생은 예배로 시작하여서 예배로 마쳐지는 것이죠. 성경의 모든 역사도 아벨의 산제사로 드리는 그 예배로 시작하여 요한계시록의 예배로 마쳐지는 것과도 같습니다. 제일 모든 것이 슬플 때 또 마음이 무너질 때가 그렇죠. 장례식장에서 이제 발인하고 그 화장터에서 한 줌 흙으로 돌아가는 순간, 그 화구로 들어가는 순간에 참 마음이 무너져요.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곳에서 불꽃 같은 부활의 불길과 불꽃을 또 한 번 경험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죠. 내가 가야 너희들한테 유익하다. 내가 죽는 게 유익하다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고 내가 아버지께 가지 않으면, 내가 죽지 아니하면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 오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가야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 내가 이 죄로부터 구원을 얻게 하는 구원의 프로젝트를 함께, 나와 함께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유익하다. 우리가 사랑하는 무언가 귀한 분들을 주님께로 다시 오라 하셔서 돌아가시게 하실 때는 더 좋은 것을 주시고 유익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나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유익되게 하십니다. 결국 잘되게 하십니다. 복되게 하십니다. 저는 그 사실을 너무나 절실하게 또 느꼈어요. 우리 믿음의 어머님 이명순 권사님이 마지막 하시는 그것이 마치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린 것과 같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현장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는 번제 다 싹 태워드리는 거잖아요. 향기를 드리잖아요. 그 향기를, 그 연기와 함께 향기를 드리죠. 화목제물로 자기를 다 뜯어주잖아요. 화목하게 하는 화목제물로. 우리 권사님이 그러셨죠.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일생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것을 재현하시더라고요. 그것을 재현해. 그 참 가슴 절절한 그 사랑을 마지막 하시는 순간에 당신을 예배로 번제물로 아낌없이 다 태워서 그의 인생의 그 향기를 풍깁니다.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거죠. 마지막을 보면 그분의 인생을 알아요. 얼마나 환하게 웃으시는지. 고통 가운데 죽는 분들을 보면요, 마지막 주님을 보는 그 얼굴에서 이분이 어디 가 계시는구나 하는 걸 다 알 수 있대. 너무나 두렵고 무서운 그 얼굴은 어디가 있겠어요? 주님을 마지막에 보면, 주님을 만나 뵈면서 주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주님께서 꼭 끌어안는 그 순간을 맞이하는 그 얼굴은 어떨까요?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평온하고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얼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일생 전체를 마지막에 번제로 싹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려 그 향기가 나는 거예요. 정말 귀한 인생이에요. 그의 인생 그것보다 더 큰 것은 없어요. 더 어떻게? 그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정말 확실한 것은 정말 가장 아름답고 멋진 인생을 사셨다. 사랑과 나눔과 헌신의 삶을 사셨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죠. 그렇게 당신을 싹 그 남아있는 모든 육신에까지도 태우셔서 주님께 번제로 드리고 또 화목제물을 만드시고 가셨어요. 저한테도 오셔서 대신 예수님의 유언의 말씀, 그 마지막 제자들과 함께 그 믿음의 가족들과 나눴던 마지막 요한복음의 말씀을 유언처럼 하게 하시면서 내가 가는 것이 유익하지. 그래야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모든 것들을 완성하고 함께 더불어 주의 영광을 드러내지. 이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장 위대한 역사이지. 그것이 유익할 수밖에 없어 하시는 그 말씀과 함께 화목해야 한다. 하나님과도 화목하고 그리스도하고도 화목하고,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건 하나님과 우리 죄된 인간을 화목하게 만드는 것이니까 화목해야 돼. 하나님 대적하면 안 돼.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지. 말씀이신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지. 말씀하시는 교회를 떠나서는 안 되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하고도 화목해야 돼. 하나님의 교회의 식구들하고도 화목해야 되고, 특별히 주 안에서의 가족들하고도 서로, 가족들이 원래 저희도 그렇습니다. 맺힌 게 많죠. 뭐 제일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그래도 화목하라는 화목제물로 마지막에 화목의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시고 우리 모두의 가슴에 잊지 못한 사랑과 은혜를 남겨두고 가셨어요. 하늘에서 기도하시겠죠? 주님과 함께 지금 같이 예배를 드리시겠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죠? 잊지 마로. 그리스도의 약속을 잊지 마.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야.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
생각나게 하시고 또 기억나게 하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예배 후에 우리 가족 대표가 우리 사랑하는 광수 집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엄마한테 한 말씀 하시겠대. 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엄마의 아들로 엄마의 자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자랑스럽고 좋은지 고백한다고. 참 너무 가슴 절절한 엄마의 자식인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마지막 고백을 하면서 우리는 굿바이로 인사하지 않죠. 엘리자베스 여왕처럼 굿바이, 세상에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그러나 굿바이야. 그것은 그냥 헤어지는 거예요. 우리 인사는 어떻게 해요? See you again. 그래서 함께 우리 가족들이 주님과 함께 주의 약속과 함께 이 길을 끝까지 같이 가면서 이 길의 끝에서 마지막 천사의 나팔소리가 날 때 전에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부활하고 우리도 변화되는 그 순간까지 이 길을 함께 가겠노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같이 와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마지막에 기도와 예배가 주님 앞에 상달되어져서 그 아름다운 열매로 저 귀한 가족들이, 아브라함의 가족 같은 정말 귀한 가족들이 함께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 우리 하늘에 계신 어머님께 얼마나 큰 기쁨이 될까. 오늘 그런 예배를 제가 함께 드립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 예수님 백이 있어. 우리는 루비똥은 없어. 주여. 샤넬도 없어. 백도 없어. 그렇지만 예수 백은 있어요. 근데 어떤 예수 백이에요? 이런 산돌인 백이 있어. 산돌. 이게 돌인데요. 제가, 제가 저 수석을, 돌을 변하지 않는 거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야곱도 이렇게 뭐 할 때마다 돌이, 제가 돌을 좋아하는데, 저게 또 이렇게 저게 머리를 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아, 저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이게 그리스도의 공동체, 약속의 공동체가 저렇더라고. 영적으로, 그렇죠? 우리 상대할 사람은 없어요. 사탄 마귀 우리가 못, 못해요. 저 하나님에게 하나 잘못된 것은 우리 진리의 말씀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 약속의 이름과 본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깁니다. 우리 믿음이 이깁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이기는 거죠. 그래서 딱 저, 저 알통, 그때 나온 거죠, 알통이. 근데 머리가 없어, 머리가. 그냥 여기 다니면서 주여 머리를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주셨어.
저기서 딱 갖다 붙이니까 어때요? 꼭 그 머리 같으죠? 저 산 돌이 그리스도라 이거요. 가만히 보니까 또 한 돌에 일곱 눈도 있네, 주여. 근데 그 말씀 중에 그게 있는 거예요. 자, 이 리빙 스톤이라는 게 얼마나 신비한, 이게 잘못해서요. 잘못하면 이게 이것으로 시험에 들어. 그렇죠? 이 돌이 생명의 돌이고 구원의 돌이고 모퉁이, 이 건축자들이 근데 이걸 버린대. 아이, 그, 그, 그런 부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러면서 그걸 돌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싫어해서 버린. 이 돌을 버렸는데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에 귀한 큰 모퉁이 돌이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장 귀한, 그렇죠? 우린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에, 박주원 집사님께서 읽으시는데, 자, 우리 우선은 이거 이 돌로 머리를 한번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부활하실 생각하고, 여기 이제 이 에, 머리 이, 이 안 깨지면 읽는 거고 깨지면 다른 분으로 교체합니다. 그래서 이 잘못하면 이게 이 사람을 박살낼 수도 있어. 한 사람의 한 가정을, 이 그리스도가 생명의 돌인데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소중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거치잖아요. 하나님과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되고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와 화목하고 교회하고 화목, 하나님 종들과 화목해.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보실래? 자, 주여 한번 해봐. 주여 한번 해봐. 주여. 주, 주여 할 때마다 이게, 이게 이제 돌이 잘못하면 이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게 딱 쳐가서 머리가 깨진단 말이에요. 깨지면 박살 나는 거예요. 인생도 가족도 끝나는 거예요. 이게 그런 역설적인 이중성이 있다니까. 누구한테는 이게 생명의 보석이요 귀한 보물인데 여기 잘못 부대고 괜히 까불다가는 여기 자꾸 대적하고 자꾸 이상하게 불평불만하다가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돌과 함께 그리스도의 반석이 거기서 물을 계속 주는데 거기서 물을 보고 이게 깨져버리고 집도 가정도 다 죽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안 될 거라고 믿고 힘차게 한번 제가 머리를 부딪혀보고 살아날 것이라고 믿고, 자, 이렇게 해서 주여! 네. 자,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있습니다. 이, 이, 이 생명의 돌을 가슴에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낙심하고 슬프고 지친 제자들이 자기 고향 마을길로 돌아갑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사울아, 사울아. 아브라함이 그 소리를 듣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보여주실 땅으로 갔던 바로 그 언약의 길에서 돌이켜 자기 고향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신앙 포기하고 나 이제 뭐 예수님이고 뭐고 없어. 십자가에 달려 죽었는데 저게 뭐 무슨 하나님의 역사야. 마음의 상처만 가득하구만. 돌아서서 저기 엠마오라고 하는 저기 고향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주님께서 돌아가는 그들을 따라가셨어요. 그냥 놔뒀으면 그들은 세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엠마오 그 고향집에서 그냥 저냥 살다가 끝나는 거죠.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셨어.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됐죠. 우리 같은 야곱이 고백하는 지렁이 같은 인생들, 뭐 대단한 게 있습니까? 나도 죽음이 전도했어. 우리 아버님 돌아가시면서 죽음이라는 거 앞에 아무것도 남지 않더라고. 난 스스로 정말 생각해서는 안 되는 일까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주님이 찾아오셨어. 할렐루야. 여러분들 얼마나 죽을 길이 많았습니까? 이것저것 죽을 고비들이 많았는데 그냥 놔뒀으면 다 죽었을 거리요. 다 돌아갔을 거리요. 주님이 뭐 할 일이 없으시다고 글쎄 돌이키고 가는 그들 따라가 그래. 가서 한동안 같이 있는데도 몰라. 오늘 주님이 여기 계신데 내 안에 네가 있고 네가 내 안에 있고 그렇게 말씀하신데도 여전히 몰라. 주무시고 계신 주님만 섭섭하게만 해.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는 거지? 주무시고만 있어. 같이 길을 가면서 떡을 같이 띄워 먹고 말씀으로 말씀에 떡을 띄워줘. 근데도 몰라봐. 오늘 주의 말씀을 참 귀한 말씀입니다. 산 돌이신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의 반석이고 구원의 생명 리빙 스톤인 귀한 말씀. 그 말씀 우리가 먹으면서 여러분 눈도 띄워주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화목제물을 같이 나누고 행복밥상을 나누면서 아, 주님이 여기 계셨구나. 주님이 그분이 주님이었네. 말씀을 통해서 모습을 달리하는 만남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사울아, 사울아, 이십니까? 네가 박해하고 핍박하는 예수다.
주님을 만날 때 그 이전에 그 학문적으로 천지에 가까웠던 그가 보지 못했던 영적인 세계를 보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길 소원합니다. 축 처지고 슬프고 지치고 그런 제자들 찾아가서 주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말씀을 자꾸 먹이셨어요. 뭐 이 마음속에 뭔가 변화가 있는 거죠. 마음이 뜨거워졌대. 그러니까 뭘 먹으면 변화가 있는 거예요. 진짜 먹으면. 그렇죠? 아무것도 안 먹은 것처럼 하는 그게 이상한 거야. 말씀을 계속 먹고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너무나 귀하고 축복되는 말씀을 먹었습니다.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게 마음속에 뭐가 자꾸 올라와. 뭔가 자꾸 이게 움직임이 있어. 어, 이 마음이 뜨거워지던데 뭐 마음껏 움직임이 있다, 야. 이 말씀을 듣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서 말씀을 떡과 함께 띄워줄 때 비로소 눈이 띄면서 그분이 그분이었구나. 바로 그분 생명의 산도를 만나게 될 축복합니다. 이렇게 주의 말씀을 듣는 시간은 너무나 이 예배 시간 아니면 어디서 주를 또 만나겠습니까? 주님을 꼭 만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세상에 연설이 많지만요, 주님의 말씀보다 귀한 것은 없어요. 그만큼 생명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김예지라고 하는 그 시각장애인 국회의원 연설이 아주 화제죠. 저도 그 영상을 봤어요. 국회에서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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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오는데 아주 참 예쁘게 생기셨더라고요. 앞에 안내견이 안내하더라고요. 딱 대정부 질의하는데 안내견의 도움을 받아서 딱 섭니다. 법무부 장관님 나왔을까요? 예, 나와 있습니다. 못 들으니, 못 보니까 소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총리님 나와 계실까요? 예, 총리 나왔습니다. 대정부 질문하는 거예요. 장애인으로서 인지 기능이 없는 분들이 자기가 스스로 자기 고통을 호소를 못 하잖아요. 대리자가 해줘야 되는데 그 법을 막아버린 거예요. 정상인들이야 자기 아픔을 얘기하지만 인지 기능이 없어. 옆에서 보호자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못하게 해버려요. 그게 얼마나 참 그런 그런 법이 있다. 그게 나쁜 법이지. 우리 죄 가운데 있어요. 우린 죄 가운데 있어 주님을 몰라. 말씀도 우리 스스로는 성령의 깊은 것을 통달하죠. 성령이 통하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보혜사 성령이 아니면 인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이 꼭 필요한 거예요. 보혜사 성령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보혜성이 또 다른 보혜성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되게 하시는 것은 그리스도는 너무나 필요하죠. 우리 스스로 어떻게 죄 문제를 해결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어? 죄를 이기고 죽음을 어떻게 이겨내요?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부활의 약속 안에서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꼭 필요해. 그런 법이 타당치 않다고 하면서 코이라고 하는 물고기 설교하는데 강연이지, 강연. 뭐 아마 최근의 역사상 여야 국회의원이 일어서서 기립박수를 쳤던 그, 그 연설은 거기밖에 없대요. 코이 물고기가 어항에서 자라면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근데 이 똑같은 물고기, 이 코이 물고기가 연못이나 저수지, 조금 더 넓은 물에 자라면요, 삼십 센티미터까지 자랄 수 있답니다. 그런데 이 코이 물고기를 큰 강물에 풀어놓으면 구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답니다. 그러니 그런 부당한 법으로 규제하는 그런 어항, 저수지, 또 연못, 이런 규제를 풀어주세요. 강물같이 넓어서 그렇게 장애인들도 마음껏 커져나갈 수 있도록 그런 좋은 정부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니까 아멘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는 별로 아멘이 인색한 분들이 바로 이런 공감이 되는 말이죠. 그래서 막 여야 다 내려와! 이 사태질 하는 게 아니라 최근에 아주 가장 멋진 연설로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쳤다는 거예요. 저는 더 멋진 설교 한 편을 오늘 엠마오 마을로 갔던 그 주님께서 하셨던 설교는 그 강연보다 백 퍼센트 더 멋있겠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그런 설교는. 그래서 그 환경과 규제를 풀어주십시오 하는 그런 강연으로 그렇게 박수를 받았대. 그런 정부가 돼주세요. 그거 좀 철폐해 주세요. 규제 같은 거 이렇게 꽉 움직이는 거. 그랬더니 그냥 박수를 막 치대. 그러면 상어 물고기긴 합니다. 상어가 바다의 제왕이죠. 독수리 하늘의 제왕이고요. 사자, 호랑이 육, 육상에서의 그런 제왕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왕 중에 왕으로도 표시도 합니다. 상어, 바다의 제왕은요, 부레가 없대.
이 부레가 공기주머니죠. 이, 이게 없으면 행동이 너무 불편하고요. 공기주머니가 없을 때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공기주머니가 없을 때. 이 부레가 있어야 물고기는 예, 뜨기도 하고 가라앉기도 한대. 근데 이게 없으니까 너무 행동하는데 불편한 거예요. 부레 없이 태어났는데 상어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요, 가다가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 무기 때문에 점점 물에 가라앉아서 죽어버리고 만다네. 한순간도, 잠자는 순간도요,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대. 끊임없이 움직이는 그 움직임 속에서 그가 그 역경을 이기고 바다의 제왕이 된 거랍니다. 흙수저 같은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다 부레 없이 태어났어요. 오직 그리스도의 약속과 말씀과 은혜와 성령, 그 한 가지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그게 엄청난 거야. 세상에서는 돈도 없고 뭐 이것도 별로고 백도 별로 없어. 샤넬 백, 루비통도 별로 없어. 근데 우린 예수 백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 백이 있어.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요, 조건, 환경 중요하죠. 환경 좋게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충분히 공감되는 부분이에요. 우린 한 걸음 그리스도 속으로 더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속으로 더 들어간다고 성령의 은혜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조건과 그 환경, 그것도 중요하지만요, 그것을 대하는 나의 대응, 우리의 대응, 우리의 마음가짐, 우리의 마음먹음, 우리의 믿음이 더 중요하다 이거예요. 부레가 없으면 어때? 오히려 그것이 십자가의 과정을 지나서 부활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는 역경의 복된 의미인데, 없으니까 그냥 죽을 똥 살똥 하다가 살잖아. 우린 밟아보라 그래봐. 우린 더 강해져. 상어가 주는 그 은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약속이고 은혜입니다. 이게 산돌이신 생명이 있는 리빙 스톤의 축복입니다. 우린 산돌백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상관없어. 환경 다 우리를 죽이려고 다 들려 상관없어. 세상이 다 달려들어도 다 죽이려고 상관없어요. 우리 이 돌을 붙잡고 이 약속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그 속에 있는 약속의 성령을 붙잡으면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